예수 살아계신 주 지금도 역사하시네. 죽음 이기신 주 사망 권세 물리치셨네. 예수 살아계신 주 지금도 역사하시네. 죽음 이기신 주 사망 권세 물리치셨네. 어둠 속에 갇힌 우리를 주의 빛으로 부르셨네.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할렐루야 부활하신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예수 살아계신 주,
예수 살아계신 주 모든 것 다스리시네.
모든 것
영광 존귀 능력 다시 사신 주께 드리네. 어둠 속에 갇힌 우리를 주의 빛으로 부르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할렐루야 부활하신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부활하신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나의 삶에 승리 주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나의 삶에 승리 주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나의 삶에 승리 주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나의 삶에 승리 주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할렐루야, 부활하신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할렐루야, 살아계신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할렐루야, 부활하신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나 영원히 주 찬양해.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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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찬양 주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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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찬양 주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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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찬양 주께.
영광의
찬양 주께. 영광의 찬양 주께. 아멘. 우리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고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드리지 않을 이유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주님께 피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임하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 우리의 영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최진영 집사님 대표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 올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성령 충만함 가운데 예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 만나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 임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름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들을 덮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옵나이다. 아버지는 우리가 가는 이 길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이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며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피하고 주님께 피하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의 그늘 안에 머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또 내일 매일 매 순간을 통촉하여 주시는 주님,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기를 원하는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나약함을 위로하여 살아갈 힘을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우리의 삶이, 인생이 주님의 말씀과 주신 사랑으로 흘러넘쳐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몸과 마음의 평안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힘들고 외로운 이에게 따뜻한 안식처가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힘들고 외롭고 삶이 곤궁한 자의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 우리가 주의 자녀로 주님 계신 성전으로 용기 있게 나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정직한 자로 사랑하고 사랑받는 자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새 안식처를 예비해 주시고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고 영혼을 꿰뚫는 말씀에 감동하여 주께 돌아오는 한 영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오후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앞 두샤로 축복합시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한 번 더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 말씀 로마서 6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 9월 15일 본문입니다. 로마서 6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 9월 15일 본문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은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지 않으시고 죽음이 더 이상 그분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 자로 여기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의 죽을 몸에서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 몸의 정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여러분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처럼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죄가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할 것인데 여러분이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혔다, 함께 죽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나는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 우리의 삶의 모습은 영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죠? 내 생각이 나올 때가 있고 내 자아와 나의 고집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내 안에 욕심이 또한 흘러나올 때가 있고 내 안에 미움이 흘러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괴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러한 차이 때문에 굉장히 신앙생활이 그렇게 즐겁고 순탄만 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그랬거든요. 사도 바울도 우리 6장을 본문 보고 있는데 7장의 본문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안에 원하는 것이 있지만 또한 내 삶 가운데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이 나를 지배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런 우리의 마음, 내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싶고 죄도 안 짓고 싶고 승리하고 싶고, 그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고 싶고 늘 옳은 생각, 늘 거룩한 생각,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싶지만 또한 내 한편에서는 그렇지 아니한 나의 모습이 불쑥불쑥 튀어나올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위대한 사도 바울조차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누가 건져낼 수 있느냐? 여러분, 전에 사망의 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로마 시대에 사람을 사형을 시키는 사형 방법이 바로 사망의 몸과 함께 묶어 놓는 것입니다. 죽은 시체를 살아있는 사람과 묶어 놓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은 그 몸에서부터 안 좋은 것들이 나와서 살아있는 사람을 죽여가는 거예요. 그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아무도 건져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형이 집행 중이기 때문에 아무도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죽는 거거든요. 그만큼 내 안에 이러한 싸움이 영적 전쟁과 같이 치열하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은 끊임없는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적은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적은 원수, 대적, 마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씨름은 혈과 육을 대하는 것이 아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뭐 한다는가? 믿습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믿음으로 얻는 것이고 내가 살아가는 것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가장 원하시는 것은 믿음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큰 그림으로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의 궁창에 있습니다. 하늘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하늘에 하나님의 보좌에 하나님께서 앉으시고 이 땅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자, 각자의 예배를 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 집으로 가면 각자의 가정이 있고 또 직장 생활이 있고 또 취미 생활이 있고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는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삶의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기를 원하느냐? 믿음을 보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믿음을 보기를 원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손에 만져지는 것, 귀로 들리는 것, 내가 피부로 느껴지는 것을 믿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여름에 30도, 31도, 2도 올라가면 땀이 뻘뻘뻘 흐르는데 이 계절을 아무도 겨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그대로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지 아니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자, 9절에 우리가 알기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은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지 않으시고 죽음이 더 이상 그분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예수님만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는 사람 가운데 유일하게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살아난 사람들은 있긴 있어요. 그죠? 그러나 다시 죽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부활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활이라고 하는 단어는 죽었다가 살아난 이후에 죽지 않는 것을 부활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면 무덤 속에 잠자던 자들이 뭐 한다 그럽니까? 부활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활은 다시 죽지 않는 거예요. 죽은 나사로가 4일 만에 무덤에서 나옵니다. 나사로를 향하여서 부활했다라고 말하지를 않습니다. 그냥 살아난 거죠. 왜냐하면 좀 있으면 30년, 40년 있으면 또 죽는 것이기 때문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그저 죽은 소녀를 달리다굼이라는 말씀을 선포하심으로써 살리셨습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것은 부활이 아니라 살아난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다시 죽으시지 아니하고 죽음이 더 이상 그분을 지배하지 못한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죽음의 지배, 죄의 지배를 받습니다. 왜 죄의 지배가 죽음의 지배와 동등하냐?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은 죄에 대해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 사시는 것입니다. 전에 우리가 이 수요일입니까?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는 것을 무엇으로 비유했습니까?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비유를 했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둘이 살아있을 때에는 법의 지배 아래 묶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이 여인은 그 부부라고 하는 관계의 법을 더 이상 지배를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예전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산에 가가지고 초막을 짓고 3년을 지납니다. 그것도 3년이면 끝입니다. 탈상한 이후에 그냥 끝이에요. 내려와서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분이니까 새로운 삶을 또 남은 인생과 가족들을 돌보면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율법과의 관계, 죄와의 관계, 죽음과의 관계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율법과 죄와 죽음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럼 우리도 함께 죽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더 이상 그 법의 지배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이 또한 우리도 함께 죽은 것이고, 그러면 예수님이 죄와 사망과 죽음에서 죽으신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10절 마지막에 하나님께 대해 사는 것이요, 이와 같이 11절에 여러분도 자신을 <clears throat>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산 자로 말아 여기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십시오. 여긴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믿으십시오라는 겁니다. 믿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믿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죽을 몸에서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 몸의 정욕에 순종하지 말고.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고 정욕에 대하여 죽었고 사망에 대하여 죽었다면 그냥 끝난 것이 아니라 이러한 존재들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왕노릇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몸에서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 몸의 정욕에 순종하지 말고 불의의 무기로 내주지 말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산 자처럼 여겨라. 그렇게 믿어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나실인의 서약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실인은 구약시대에 구별된 사람들의 서약입니다. 구별된 사람들. 무엇을 서약하느냐? 일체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포도주를 마시지 않아요. 그리고 일체 죽음의 시체를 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실인은 하나 뭐 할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건데 네, 머리를 자르지 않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합니다. 그래서 삼손은 뭐였을까요? 나실인이었어요. 나실인. 그런데 머리를 잘랐다라는 거예요. 나실인의 서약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그의 삶을 늘 기억을 하는 겁니다. 늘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드림받은 존재다. 나는 하나님의 속한 존재다. 나는 하나님의 편에 있다. 늘 나의 삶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실 수 있도록. 자, 죄에게 우리를 불의의 무기로 내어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늘 죄 짓는데, 죽음의 열매 맺는데 내 삶은 쓰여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 자꾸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오늘도 나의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오니 의의 무기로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쓰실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거예요. 하나님께 드렸잖아요. 하나님께 드렸다면 하나님께서 쓰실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안 드리니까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나귀가 그 나귀를 가지고 있는 주인이 있는데 제자들이 가서 주인이 쓰시겠다 하라 하니까 나귀 새끼를 풀어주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쓰시잖아요. 만약에 주인들이 못 주겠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이 사실 수가 없잖아요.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거예요. 주님이 쓰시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의의 무기로 쓰시겠다는 거예요. 의의 병기로 쓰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의의 무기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두운 곳에서 빛을 발하게 하실 것입니다. 싸움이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평화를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미움이 있는 곳에서 사랑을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다툼이 있는 곳에서 화해하게 하시도록 여러분을 쓰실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주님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럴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 쓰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과 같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동의를 원하세요. 동의. 하나님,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12절에 여러분의 죽을 몸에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죽는다라는 것은 이 생명이, 육신의 생명이 끝나는 때를 이야기합니다. 죽을 몸 아닙니까? 죽을 몸.
어차피 땅속에 들어가면 썩어질 우리 육신의 몸입니다. 죽을 몸, 주님께 드림으로 주님이 마음껏 쓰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거예요. 계속해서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박종호 찬양사가 불렀던 찬양이 있어요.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그러죠. 근데 그 찬양을 어떤 사람 어떻게 부르는지 아십니까? 주님 제가 저기 있사오니 죄를 써주소서 이런다잖아요. 나는 빼고 주님 제가 저기 있사오니 죄를 써주소서. 아니에요. 내가 여기 있으니 나를 써주소서. 우리 찬양 이 부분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시작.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요 뒷부분은 나중에 집에 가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가진 것 모두 다 주님의 것이니 다 주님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찬양도 있어요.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섰네. 금은 보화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았네. 내 거 없어요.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께 드립니다. 나를 의의 병기로, 의의 무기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14절에 죄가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할 것인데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각 나라의 사람들은 자신의 나라의 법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은 한국에서 한국 법을 따르고 미국 사람은 미국에서 미국의 법을 따릅니다. 우리는 율법이 지배하는 죄와 사망의 나라에 살지 아니하고 은혜가 지배하는 은혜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주의 나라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율법이 아닌 은혜 아래 살고 있어요. 은혜 아래. 6.25가 끝났는데 지리산 골짜기에 빨치산들이 있었잖아요. 전쟁이 끝난 줄도 몰랐습니다. 6.25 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제2차 세계대전 때도 그랬습니다. 라디오가 끊어지고 이런 무선이 끊어지니까 고립된 사람들이 전쟁이 끝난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은 끝났는데 전쟁이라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 계속해서 수년을 보내는 겁니다.
마찬가지. 우리도 율법이 죽었고 은혜 안에 살고 있는데 그걸 잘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살고 있으니까 뭐 안에 살고 있어요? 율법이 아직까지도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율법이 아직까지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의 나라는 망했어요. 율법의 나라는 사라졌습니다. 율법은 죽었고 끝났습니다. 우리는 은혜 안에 살고 있습니다. 은혜의 나라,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복음 안에 살고 있는 것을 믿고 은혜 안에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 이상 율법의 지배 아래 살지 아니하고 은혜 안에 살게 하신 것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늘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고 주님의 법 안에 살고 주님의 다스림 안에 살며 주님의 통촉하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 우리를 의의 무기로 드리오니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과 충만하심과 기름 부으심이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를 의의 무기로 드리기를 작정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와 해외에 타지에 나가 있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협력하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교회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승리하십시오.